그것이 알고싶다. 비트코인 광풍. 과연 장밋빛일까 흙빛일까? 신쩐의 전쟁 가상화폐의 현주소는? 점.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비트코인 광풍과 관련해 진정 의미가 있는 것인지 혹은 거품만 잔뜩 낀 것인지 자세히 들여다본다. 6일 방송되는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인터넷에 떠도는 비트코인 대박 신화 소문의 주인공들을 직접 만난다. 280억 원을 번 23세 청년, 2억 원을 벌고 직장마저 관둔 전 직장인들을 만나 이야기를 듣는다. 낮은 가격에서 코인을 산 뒤 높은 가격에서 팔아 고수익을 실현한 이들은 속칭 운전수라 불린다. 또한 이들이 높은 가격에 내놓은 코인을 산 후 가격이 급락해 큰 손해를 본 투자자, 이른바 시체들도 만난다. 국내 가상화폐 시장은 이미 100만 명 이상이 유입된 상황이다. 인터넷에서는 단기간에 수억 원을 벌어 회사를 그만뒀다는 이야기, 학자금 대출을 모두 상환했다는 취업준비생의 사연 등 연일 가상화폐 투자 수익을 인증하는 글이 주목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큰 폭으로 등락을 반복하면서도 가상화폐 가격이 꾸준히 상승하는 것은 투자자들의 이런 기대의 반영이라고 한다. 과연 이런 기대와 믿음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최근 국내 한 가상화폐 거래소가 해킹으로 고객의 돈 170여억 원을 도난당했고 각종 투자 사기와 가짜 코인을 이용한 다단계 사기 또한 성행하고 있었다. 고액의 돈이 오고 감에도 불구하고 어떤 안전장치도 마련되지 않아 피해자들은 모든 책임을 스스로 떠안아야 했다. 가상화폐 시장의 미래에 대해 누군가는 장밋빛 혁신을 말하고 누군가는 도박에 빗대 말한다. 과연 가상화폐에 이토록 열광하는 이유가 무엇일지, 가상화폐 광풍 현상의 문제는 없는지, 비트코인으로 대표되는 가상화폐 투자 열풍의 현주소는 6일 밤 11시 15분 방송되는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확인할 수 있다.